이번 시간에는 요금제 하나 추천할게요. 이 요금제는 딱 두 달만 사용하면 자동 해지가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 같은 거 하지 않으셔도 돼요. 돈이 나가지 않아요. 그렇다고 데이터가 없다거나 전화 문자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집에 안 쓰는 휴대폰 있잖아요. 유심이 한 칸 남잖아요. 그때 무슨 요금제 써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. 우선 고민은 나중에 하시고 이 요금제 사용하시면 돼요. 딱 두 달만 사용하시면 자동 해지가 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. 요금제 한번 자세히 볼게요. 가입비, 유심비, 배송비 없어요. 신용 연체자 누구나 제한 없이 가입이 가능해요. 보시면 데이터는 삼백 메가밖에 안 되지만 소진이 되면 삼 메가 제한속도 데이터 무제한 제공이 돼요. 이게 뭐냐면 카톡, 인터넷은 되고요. 유튜브나 영화 시청이 가능해요. 또 음성이나 문자는 무제한 제공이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요금제 추천해요. 한번 가입을 해볼게요. 우선 가입하기 전에 중요한 게 이 요금제가 카드 결제나 계좌이체 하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카드 정보나 계좌번호 입력하시면 안 돼요. 그거 입력하면 자동 결제가 돼요. 자동 결제가 되기 때문에 꼭 입력하시면 안 돼요. 보시면 번호 이동 신규 가입이 있는데 저는 신규 가입을 추천할게요. 이게 뭐가 문제냐면 번호 이동을 하면 중간에 번호가 묶여요. 또 이게 삼 개월 지나야 번호 이동이 되는데 그전에는 중립기간을 거쳐야 돼요. 또 과금이 생길 수도 있어요. 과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신규 가입을 하고 두 달 후에 자동 해지 시키는 게 나아요. 그럼 신청을 해볼게요. 여기서, 여기서 본인 확인 인증을 해주시면 돼요. 신용카드가 없으면 인증서 받으시면 돼요. 여기서 신용카드 인증을 할게요. 이거는 유심받을 주소 입력하시면 돼요. 이게 중요한데 이거 꼭 체크하셔야 돼요. 신청 안함 하셔야 돼요. 여기서 신청을 하면 자동 결제가 되기 때문에 신청 안함 이거 꼭 체크해 주셔야 돼요. 이게 매우 중요해요.
여기 보시면 요금이 없다는 거, 네, 신청이 되었어요. 이렇게 신청을 하시고 두 달 동안 돈을 내지 않고 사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달 지나면 자동 해지가 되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이 요금제 한번 사용해 보세요. 두 달 동안 돈이 나가지 않고요. 데이터는 삼 메가 제한도 무제한 제공이고요. 전화 문자도 무제한 제공이고요. 진짜 제가 추천해주고 싶어요. 한번 사용은 해보세요. 매우 좋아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